오, 영훈님 그래서 아, 네, 저 원래 이런 음악 좋아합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저도.
네.
그래서 막 라이트하게 부르면 아, 요새 추구하는 음악 스타일이 이런 거, 그게 아니라 원래 <laughs> 이런 거 많이 불러요.
<laughs>
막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임지수의 싱싱싱입니다. 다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싱어게인에서 인연이 다 사실 2라운드도 같은 분의 가수의 노래를 부르고 3라운드는 의도치 않게 <laughs> 네, 서로 라이벌이 되어버린 10호 노자 읽는 가수 지영훈님을 모시겠습니다. 우!
와,
오시죠. 앉으시죠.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싱어게인3 10호 가수로 출연했던 지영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 사실 댓글에 10호 왜 떨어져?
그렇습니다.
이런 댓글 진짜 많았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제가 잘 안 봐가지고, 제가 상처를 되게 잘 받거든요.
그럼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댓글 잘 안 읽으신 편이에요?
못 읽어요. 사실 좀 많이 두려워하죠.
셀러브리티 댓글, 최신 댓글까지 확인한다, 안 한다?
안 하는데, 네, 가족들이 얘기를 해줘요.
아, 알려줘요?
네, 네.
아, 상처받을 바에는 안 보는 게 나아요.
네, 근데 대부분 좋은 내용이 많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네.
저는 근데 악플까지 다 읽는 성격이어가지고.
아, 그래요? 근데 원래 진정한 슈퍼스타는 빠와 까가 반반이다.
<laughs> 갑자기? 아빠가.
네, 네, 진짜 좋은 거예요.
정확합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사실 엄청 분석을 하고 찾아봤는데 최근 3년간에 뭔가 활동이나 크게 뭔가 하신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네, 그렇죠. 제가 이렇게 쉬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 전에 밴드를 했는데 그 밴드가 잘 돼서 거기 활동에 매진을 했었어요.
아,
아도이라는 밴드를 했었는데, 이제 그걸 하다가 군대에 입대를 하게 됐어요.
오.
네, 제가 조금 늦게 다녀왔거든요.
아, 군대.
그래서 아마 딱 그 공백이 있을 거예요.
아, 군대.
네, 그쵸.
그렇네요. 그럼 딱 이게 이렇게 맞네요.
이제 코로나 상황이 되니까 공연들이 없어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정말 한 절반 정도 50% 이상 없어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진짜 코로나가 영향이.
무시무시합니다, 정말.
저도 울었잖아요. 싱어게인 그 예선 보면서. 코로나! 이러면서 울었었거든요. 아, 10호 가수님 타이틀이 뭐셨죠?
나는 노자 읽는 가수다.
<laughs> 요즘도 여전히 읽으시나요? 노자.
요즘에는 노자는, 이제 도덕경은 많이는 안 읽고요.
도덕경.
탈무드, <laughs> 네, 탈무드를 좀 많이 읽는 것 같아요.
탈무드? 신기하다. 오.
제일 히브리어랑 가깝게 번역한 탈무드가 있거든요. 요즘에는 그거를 지금 한 세네 번째 읽고 있어요.
와, 진짜 신기하다.
네.
그럼 평소에도 이런 책 읽는 거 좋아하시는 건가요?
네, 책 읽는 거 막 그렇게 많이 읽지는 않고요. 책을 항상 읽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철학을
저도 철학 쪽 책은 좋아해요.
그죠? 재밌죠. 그래서 음악하는 사람들이 또 많이들 좋아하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도 싱어게인 전에 나왔던 오디션이 있었고, 이제 영훈님도 싱어게인 전에 나오셨던 그 오디션 프로그램 있잖아요.
예. 네. 맞아요. 네.
어떠셨어요, 일단? 옛날 프로그램과 이제 싱어게인을 나왔을 때 뭔가 내 스스로에게 크게 성장한 것 같다라는 점, 혹은 내가 이런 부분 좀 달라진 것 같다.
음. 그 촬영하는 그 진행이 옛날 시스템보다 많이 매끄러워졌다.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뭐 옛날이 안 좋다 이건 아니지만 좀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좀 시스템이 많이 갖춰졌구나 또 느꼈고, 그럼 그때는 막 무섭고 그랬거든요.
그쵸, 그쵸.
이제 뭐 어른들도 많고 이러니까. 근데 이제는 괜찮겠구나. 나도 좀 뭔가를 해볼 수 있겠구나. 그래서 약간 그런 좀 앞으로 할 무언가들의 에너지를 얻은 것 같아요. 되게 좋았어요, 저는.
근데 그때 사실 탑 10에 드셨었잖아요. 전에 오디션 때.
아, 네네, 옛날에, 네.
그러면 이번에 혹시 싱어게인 하면서 아, 나도, 아, 그때도 됐으니 이번에도 이 정도는 올라가겠다 하는 그런 게 있으셨나요?
아, 우승할 줄 알았죠.
오, 뿌이뿌이.
<laughs> 중간에 큰 장애물을 만나서 고꾸라지긴 했지만, 예.
아이고, 아니에요.
네, 뭐, 그러니까 뭐, 우승할 줄 알았죠는 농담이고요. 그냥, 근데 지수님도 비슷한 생각 하시지 않으셨어요? 딱 갔는데 너무 잘하니까 다들, 그 막, 얼굴을 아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은 했죠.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네.
저도 사실은 그 지원서상에 왜 최종 목표 그 란이 있잖아요.
네. 네.
우승 써놓고 1라운드 때 막상 딱 갔는데 그냥 이번 라운드만 붙어라 약간 이런 마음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진짜 너무 다들 쟁쟁하시니까.
이게 하다 보면. 맞아요. 인스타그램에 요즘 라이브 많이 하시던데 라이브 소통 이게 한번 오.
아, 나름 재밌어요. 약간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반응을 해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종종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드에 이렇게 늘 올리시잖아요. 기타 치면서.
네네네네네.
요즘은 어떤 곡 위주로 이제 커버를 하시거나 좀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싶으신지 궁금해서.
아, 커버곡이요? 저는 좀 이렇게 구분 없이 올리는데요. 그전에는 좀 옛날 노래들이나 좀 이렇게 색깔이 진한 노래들을 많이 올렸어서 이제는 좀 부드럽고 좀 사람들이 많이 들으시는 곡 위주로 좀 해보고 싶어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저도 싱어게인 끝나고 예전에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혹은 진짜 막 진한 음악 있잖아요.
네.
딥한 음악을 올렸다면은 저도 요새 이게 대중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다 보니까 조금 더 라이트하거나, 그러니까 라이트한 것도 좋잖아요.
네. 네. 음.
사실 좋은 곡 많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라이트하거나 이제 좀 편하게 들을 수 있는 노래들을 저도 주로 커버하려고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맞아요. 어,
왜냐면 여기도 좀 진한 보컬이고 저도 사실 진한 보컬이라.
그쵸. 예. 그동안 너무 그런 걸 많이 했어가지고 요즘에 좀 반대가 되는 걸 해보자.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예.
그래서 맨날 저도 이게 오디션에서는 경연답게 해야 된다는 그런 인식 때문에 맨날 막 소리 뒤에 무조건 하이라이트 있어야 되고 무조건 터져야 되고 이러면 평소에 뭐 버스킹하거나 공연하면은 잔잔한 노래만 부르게 돼요.
아, 맞아, 맞아. 아,
저도 모르게.
사람들이 약간 그 갭을 느끼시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가끔 오, 영훈님에서 아, 네, 저 원래 이런 음악 좋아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네.
맞아요, 저도. 그래서 막 라이트하게 부르면 아, 요새 추구하는 음악 스타일이 이런 거, 그게 아니라 원래 <laughs> 이런 거 많이 불러요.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3분 안에 다 보여줘야 되니까, 네.
맞아, 맞아.
진짜 그 온 힘을 다 쓰잖아요.
와, 맞아요. 3분 안에 떨어지면 안 되게끔 잘 불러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여태까지 영훈님이 하셨던 공연들 중에 가장 인상 깊은 공연. 아, 이건 진짜 아직도 막 생각만 해도 막 황홀하고 너무 좋다 이런 공연이 있으셨어요?
러시아에서 공연한 적이 있거든요.
오!
그 민족의 날이라고 소수 민족들이 많잖아요, 러시아에.
어. 네.
이제 초청을 해주셨어요. 그 이제 고려인 분들이랑 이제 한국인 분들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초청해 주셨는데 스타디움에서 했거든요.
우와.
딱 들어갔는데 저는 맨날 그냥 뭐 많아야 뭐 100명, 200명 이렇게 하다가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오. 와.
그래서 제가 그때 제 <laughs> 노래를 부르고 러시아 가수 노래를 러시아 말로 준비를 해서 갔었거든요.
어, 멋있다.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어, 좋아져.
그때 그 가수가 빅토르 초이라는 가수인데, 네, 빅토르 최, 그 몇천 명이 떼창이 나오는데, 아, 이게 락스타의 기분이 이거구나. 아, 열심히 해야겠다.
아, 아, 대박.
네, 그때가 재밌었습니다.
혹시 생각나시는 러시아어나 뭐 곡 한 소절도 괜찮고 기억나시는 거 있어요?
맞아요. 빅토르 초이 그 Blood Type이라는 노래 했는데, Группа крови, 예.
어, 그거. 아,
Группа крови на рукаве мой кваракаби 노벨 이러고 불렀었거든요.
우와! 우와, 신기하다.
그때 베이스 치면서 했었어요.
우와. 만약에 다음 라운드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이걸 꼭 불러보고 싶었다 하는 게 있었나요? 시청자분들께.
저는 그 신해철 선생님 노래 해에게서 소년에게를 엄청 하고 싶었는데 그게 좀 어떻게 잘 안 돼가지고 못했죠.
와.
그거나 발라드를 해보고 싶었어요. 네, 좀 제 스타일로 할 수 있는 장르들이 몇 개 있거든요.
오.
그래서 그런 까지 했으면 더 재밌었겠다 싶긴 한데,
아, 지금 팬들 벌써 아, 안타까워하는 소리가 지금 들려요, 내 귀에.
아, 네.
아, 그럼 공연 때 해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그 노래들을?
아, 그러게요. 준비를 좀 해봐야겠네요. 아직 시간이 좀 있으니까.
왜냐면 제가 왜 그러냐면요.
네.
스토리에 전에 누군가가 여쭤보셨던 게 기억이 나가지고 뭐 다음 라운드 올라가면 뭐 하시려고 하셨나 했는데 올려주셨는데 제가 그걸 우연찮게 트위터에서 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 유유유 이 노래를 부르려고 했대 유유유 이걸 본 적이 있어가지고 팬분들 되게 기다리실 것 같은 그냥 제 생각?
네. 아, 네, 맞아요. 아, 아, 그래요? 그렇구나. 아, 아, 진짜 감사한 분들이죠.
맞아요. 너무 감사하죠.
좋아해 주시는 게.
그러면 그 싱어게인 하실 때도 혼자 주로 편곡을 해오셨나요?
네, 거의 혼자 했었는데, 이제 제가 드럼을 잘 못 만들어서 그 정도 도움 좀 많이 받았었어요, 친구한테.
또 교회 오빠시잖아요. <laughs> 너무 뜬금없었나?
<laughs> 아, 네, 교회 다니죠.
<laughs> 너무 뜬금없었어요?
네.
또 교회 오빠시니까.
다들 좀 의외라 그러더라고요. 저 교회 다닌다 그러니까.
<laughs> 나 의외라고는 생각 안 했는데.
제가 교회를 떠나 있다가 다시 다닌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우, 떠난 건 상관없어. 다시 돌아왔다는 게 중요한 거죠.
네, 돌아온 탕자입니다.
근데 요즘 다 돌아온 탕자라 그러네. 호림 오빠도 자기 돌아온 탕자라고 막 그러던데.
네, 맞아요. 형이랑도 그 얘기하다가 좀 친해졌어요.
진짜요?
네.
돌아온 탕자가 최고예요. 갑자기 TMI이긴 한데. 그러면 넘버원 한번 불러볼까요? 제가 추쌤 파트를 해볼게요.
아, 네, 뭐. 아, 네, 알겠습니다.
1절부터 후렴까지 열심히 준비해왔어요.
아, 준비했어요? 잠깐만.
성덕입니다. 이걸 옆에서 듣고.
어둠 속에 네 얼굴 보다가 나도 몰래 눈물이 흘렀어.
소리 없이 날 따라오며 비춘 건 finally 날 알고 감싸준 거니.
처음 내 사랑 비춰주던 넌
나의 이별까지 본 거야.
You still my number one. 날 찾지 말아줘.
나의 슬픔 가려줘. 저 구름 뒤에 너를 숨겨 빛을 닫아줘.
그러라는 이 길이 내 눈물 모르게.
내 눈물 와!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다.
좋아? 아, 근데 조금씩 틀린 것 같긴 한데.
아, 그래요? 전 전혀 몰랐어.
아, 괜찮나? 마지막에 뭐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laughs>
뭐,
앞으로 활동 계획, 그러니까 이번 한 해를 길게 봤을 때 어떤 활동을 하고 싶고,
올 한 해. 그냥 좀 오래 쉰 만큼 쉬지 않고 이제 일도 가리지 않고 뭐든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요. 공연도 많이 하고 싶고 이제 음원도 많이 발표하고 싶어서 올해 도합 10곡 내는 게 <laughs> 지금 목표인데.
와, 그럼 거의 한 달에, 이제 한 달에 <laughs> 하나씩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거의, 네, 거의 그렇게 해야 되는데 잘해보겠습니다.
와,
네, 목표입니다.
아주 멋있어요.
네.
그럼요. 목표 원래 크게 가지는 거잖아요.
네.
너무 좋아요.
네.
오늘 촬영은 어떠셨나요?
너무 편하게 잘 해주셔서 좋았고요.
아, 제가 더 신나가지고 제가 많이 떠든 것 같은데 제 촬영할 때보다 더 떠들어가지고 제가 지금
아, 그래요? <laughs> 다행이네요. 아, 그래요? <laughs> 오늘 네, 재밌었고요. 그냥 진짜 지수 씨랑 그냥 커피 마시면서 얘기하는 것처럼 너무 편하게 잘해가지고 네, 좋았습니다.
다행이네요. 좀 딱딱했잖아요.
아, 네네네.
이게 그래도 형식적인 이런 인터뷰 자리니까.
또 너무 반말로 하면, 네, 반말로 하면 좀 격식 없어 보이니까.
<laughs> 아, 반말로 하면요. 그래도 이제 컷하고 지수 내 컷도 찍으러 가는데 이제 반말하고 끝냅시다.
아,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수고 많았어, 오빠.
고생했어.
앞으로도 응원할게.
불러줘서 고마워.
좋다.
<laughs> 임지수의 싱싱싱 화이팅!
<laughs> 저기 좀 더 영혼을 담아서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빠 다시 NG, NG 내가 이거 안 돼, 안 돼. 좀 더 오빠 좀 더 up 시켜봐요.
좀 더? 아, up 시켜서? 알았어.
네.
임지수 싱싱싱 화이팅!
우! 화이팅! 노력했다. 보인다. 노력한 게 오빠.
<laughs> 아저씨 같아. <laughs> 막 이러니까.
<laughs> 아, 왜 그래? 화이팅!
어.
<laughs> 여기가 일로 여기 서봐. 나도 머리 하도 흔들었더니 지금. 아니, 머리가 약간 사약 마셔야 되는 머리인데?
난 망나니 머리.
갑자기? 뭐부터 찍을까?
뭐, 호스트 원하는 거 한번 하죠.
보통 네 컷 하면 뭐 어떤 포즈 많이 해요?
나 맨날 이거 해.
그게 뭐예요?
<laughs> 이거 나 맨날 사진 찍을 때마다 이거 해가지고.
나 해볼래. 그럼 이거 하나 둘 셋 하면 해요?
음, 음.
자, 하나 둘 셋. 근데 이게 무슨 포즈야? 나 너무 궁금해.
이거?
이게 뭐야? 자, 그 다음 뭐 할까?
그 다음에 이제 너가 많이 하는 거?
오빠 그런 거 해봤어? 하트? 볼 하트?
아, 이거?
빨리 같이 하자. 아싸!
<laughs> 내가 왼손 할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또 뭐 하지?
아, 또 뭐 하지? 식상하지만 V 한번 갈까?
V? 그래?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추천 포즈.
아, 두 개 하면 안 되나?
근데 너무 무서운데 닭발 같아.
<laughs>
닭발 같아, 이것 봐.
뭐하지?
하나씩 할까?
어, 아, 이거 하고 나 이거 <laughs> 남자 참가자들 다 이거 했던데?
아니면 생각나는 거. 아, 이거 하나 하자. 그럼 나 이거 할래.
이거 이렇게 돼야 되거든, 손가락끼리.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엔 제가 오빠들 작업실 쪽으로 놀러 갈게요.
알겠습니다.
오늘 오신 기념으로 이거 방금 저 컵이거든요.
어, 감사합니다. 아, 컵이구나.
별건 아니지만
아, 네. 작업실 놓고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네. 안녕히 계세요.
수고했어요, 오빠.
어, 갑니다.
아, 이거 눌러.
자.
<laughs>